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이라는 거예요. 우리 믿음이 없어서 아무도 넘어뜨리지 못해요. 그 인내를 통해서 우리는 연단됐습니다. 항상 기쁨의 삶을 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삼 장 십 절 보니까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정녕 너와 함께 하시리라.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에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우리는 그래도 예수를 믿었습니다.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믿기에 오늘도 주 앞에 머리 조아렸습니다. 그럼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오늘 모세와 같이 우리도 동일한 능력이 동일한 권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임마누엘 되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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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세는 모세는 모세의 힘이나 모세의 능력으로서 그 많은 일들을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 많은 일을 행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믿음까지 살, 살아갈 때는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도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고 큰 일 감당할 수 있고 모든 일을 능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모세에게 역사, 하나, 역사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내가 믿는 하나님께서 바로 모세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이었다. 이걸 믿기를 원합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 절로 사십 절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사백삼십 년이 마치는 그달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에서 나왔은즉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에 들여보내서 사백삼십 년 동안 고통받던 그 백성들을 이끌어냈어요. 모세의 힘 아닙니다. 모세의 능력 아닙니다. 모세의 군사력 아닙니다. 왜요? 모세가 군사를 이끌고 간 것이 아니거든요. 그냥 지팡이 하나 가지고 갔거든요. 주의 말씀 믿고 갔거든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은 자기도 해방받고 다른 사람도 해방시키는 능력이 있어요.
그분은 사람의 결박을 풀어줘야 됩니다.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 낙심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해방시켜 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모세에게 함께 하나님께 나도, 나와도 함께 하십니다. 그분을 믿었습니다. 그분을 만났습니다. 그분을 체험했습니다. 그게 내 능력, 내 힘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 역시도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을 끌어낼 수 있다. 그를 도와줄 수 있다. 그를 살 수 있다. 이 소망의 믿음을 갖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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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애굽기 십일 장 오 절로 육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이끌고 갈 때 그들 가운데서 물이 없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갖다가 너를 호렙산 반석에 대해 세울 것이니 네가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을 내리치라. 그러면 그 반석에서 생수가 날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요, 갈증을 해결해요. 가람을 해결해요. 시원한 생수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과 대화하면 속이 시원해지는 거야. 속에 팍 트여드는 거예요. 광야에서 생수를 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인 거예요. 만약에 이 광야에서 생수가 나지 않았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다 가려서 죽지만 이 생수 한 방이 터져나와서 그들이 다 산 거예요. 우리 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을 체험해서 그분의 역사가 되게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갈증을 해결해줬던 그 모세와 같이 오늘 환경과 삶에서 사람들을 시원케 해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사람들로 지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누면 속이 시원해야 돼요. 메시지를 들으면 속이 시원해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갈증을 해결해줘요. 갈급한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그를 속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수 믿을 그 시원하게 믿어. 답답하게 믿지 말고 시원하게 믿으셔. 속이 확 트여지게. 와, 저분 보니까 확실하다, 분명하다. 저분 기도하는 거 보니까 무섭다, 무서워. 이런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니까 아무리 불가능해도, 아무리 절망적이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행하기만 하면 반석에서 생수가 터지듯 터지는 거예요. 문제도 터져 나오기 시작하고 문제 열기, 열어지기 시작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을 오늘 믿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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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생수를 마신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그렇게 우리는 힘을 얻어 살아가야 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음에 가시와도 같고 맛은 꿀 섞인 과자 같더라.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진행하는 가운데 이 애굽에서 가지고 온 양식이 다 떨어져 버렸어요. 이제 내일 아침이 되면 그들은 이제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형편이 된 거예요. 근데 모세가 손을 들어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니 만나가 쏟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는 그런 기도의 능력도 있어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그런 기도의 능력이 있어요. 자신 있게 기도하세요. 확신 가지고 기도하세요. 배짱 가지고 기도하세요. 아이고 나는 기도 못해 그러지 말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모세도 하나님도 함께 하신가 기도하니까 능력이 나타나더라. 자신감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배짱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담력 가지고 기도하셔서 내가 기도한 이 기도 능력이 무엇인가를 보여줄 수 있어야 되고 나타낼 수 있어야지. 말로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요, 기도의 능력이 없으면, 또 제가 말씀드립니다마는 그리스도 예수는 너도 믿고 나도 믿고 너도 믿고 다 믿습니다. 다 믿는데 믿는데 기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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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기도가 안 되면 인생이 안 되고, 기도가 안 되면 삶이 안 되고, 기도가 되는 사람은 인생도 되고 삶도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한 모세가 기도하니까 만나가 쏟아졌잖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함께 하셔서 임마누엘 되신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으셨으면 그분을 붙잡고 기도하셔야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듯이 내 삶이 되고 인생이 되고 환경이 돼요. 할렐루야. 그렇기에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시고 기도하세요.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삶을 되게 만들어줘요. 기도가 돼야 됩니다. 믿음은 기도가 돼야 돼요. 이 성경대로 교회 한 번 왔다 갔다 했다 해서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고 믿음은 기도가 돼야 됩니다. 보세요. 성경에 병들어도 기도해서 낫지 않습니까? 원통에도 기도하면 해결되지 않습니까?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은 기도하면 소망이 생기잖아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만나서 쏟아지게 하잖아요. 모든 인생의 문제, 모든 사건은 다 기도로만 해결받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시고 기도하시면 하늘에서 만나가 내린 것처럼 우리 삶에 만나가 내려서 우리 삶이 되고 믿음의 복이 되고 물질의 복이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모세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모세가 기도할 때 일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모세에게 함께하신 하나님께서 나와도 함께하고 계신다. 지금 이분을 만나시고 이분을 확증하시고 이분을 체험하셔서 모세에게만 역사했냐, 내게도 역사하셨다. 이걸 자랑하고 간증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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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나님을 믿을 때 그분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를 내가 날마다 얻어야 돼요. 날마다. 모든 사건, 모든 삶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증거를 얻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를, 광야를 가다가 이제 잘 갔어요. 잘 갔는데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 홍해가로 이끌고 와버려요. 그때 모세가 손을 들어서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동풍을 불게 하셔서 홍해를 갈라버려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이런 능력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 이런 능력자가 되는 거예요. 홍해가 갈라지라고 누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그런 마음을 먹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모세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께서 닫혀진 문도 열어버리고 닫혀진 길도 열어버려서 심지어 바다까지 갈라버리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앞길이 열려요. 삶이 열려요. 열어집니다. 그냥 믿고 하나님 앞에 막 믿음으로 나가면 길이 열려져요. 길이 뚫려집니다. 홍해도 열려버리고요. 애굽의 그, 그 바로의 포로로 잡혔던 그 문도 다 터져 나와서 열려버려서 다 빠져나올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와 함께 하신 증거를 입어서 다 길이 활짝 열어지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길을 열고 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그래서 뭐는 안 된다, 뭐는 된다, 어째서 안 된다, 어째서 못한다, 이거 따지지 말고 모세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나와 역사하시는데, 내게 일하시는데 모세에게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홍해도 길을 만들어 주시더라. 내 삶에도 길을 만들어 주신다. 길을 열어주신다. 길을 뚫어주신다. 이 믿음이 확실하게 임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민수기 십일 장 삼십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걸어가다 보니까 막 고기가 먹고 싶어졌어요. 왜? 만나만 다 해마 내리니까. 그때 그들이 고기가 먹고 싶다고 막 울부짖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기도하게 하시니까 모세가 딱 기도 한 번 했어요. 그랬더니 막 바람이 막 부르기 시작하더니 금방 어느 순간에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메추라기 떼가 막 쌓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얼마나 그들이 메추라기를 많이 먹는지 나중에는 먹기 싫어서 못 먹을 만큼. 없다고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내 눈에 안 보인다고 안 되는 게 아닙니다. 메추라기 광야에서 안 보였어요. 안 보였는데 하나님께서 바람을 막 불어서 몰기 시작하니까 어디서 왔는지 순식간에 막 메추라기 쌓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눈에 안 보여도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분께서 축복의 바람을 불게 하면 몰아와요, 몰아와. 축복의 바람을 불게만 하면, 그분께서 역사의 바람을 일으키기만 하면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내, 나는 힘이 없고 능력이 없지만 그분께서 은혜의 바람을 일으키면 막 은혜로 되는 거예요. 은혜로 되는 거예요. 은혜로. 이 일도 은혜로 되고 저 일도 은혜로 되고 내 능력, 내 능력으로는 안 되는 일인데 은혜로 일이 되는 거야. 은혜로. 광야에 바람이 불었어요. 바람이. 바람이 불자 순식간에 메추라기가 쌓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불어오면 됩니다. 그분께 모아오면 됩니다. 그러니까 조건, 환경 절대로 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아, 모세에게 그렇게 역사하시더라. 내게도 역사하실 것이다. 그 하나님을 믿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그분이 몰아오면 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 믿을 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분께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믿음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고백을 들으시고 오늘 광야에서 메추라기 몰아왔던 그 바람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다 일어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그래서 아, 모세에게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내게도 역사하셨다. 이 증거가 날마다 믿음의 고백으로 간증으로 드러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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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애굽기 십칠 장 십 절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걸어갈 때 아말렉 족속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해 와요. 그때 이스라엘은 군인이 없잖아요. 군인이. 군대가 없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과 싸울 방법이 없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자 모세가 아론과 훌을 데리고 가서 기도합니다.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아말렉이 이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은 누구냐면 기도하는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요, 이 증거가 없기 때문에 기도가 안 나오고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그 사람은요, 위기마다 기도해요. 때마다 기도해요. 일마다 기도해요. 내가 필요한 것이 있을 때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니까 이기는 거예요. 기도하니까 이기는 거예요. 그분이 영계도 움직이고 이 세상도 주관하신 분인데, 그분이 만물보다 크신 분인데, 그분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겁니다. 어떤 어려운 문제가 만나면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은 기도해야지. 어떤, 어떤, 어떤 일, 어떤 계획이 세워지면 기도해야지. 이 생각이 확 오는 거예요. 기도해야지. 어려운 일만 아니라 좋은 일도 기도해야지. 이게 이게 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여지없이 일하십니다. 그때 이기는 능력이 나타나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왜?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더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는 그때부터 모세 인생이 능력의 인생이 되더라. 주님께서 임마누엘 주셨다. 우리와 함께 하셨다. 이제 내 인생 이 말씀이 나, 나에게 확실히 주어졌으니까 이제부터 나는 능력의 인생이 된다. 능력의 삶이 된다. 이제 내 방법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방법으로 간다. 모세에게 역사했던 그 모든 일들은요, 모세 방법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민수기 십일 장 이 절 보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막 부르짖었더니 불이 막 나서 진을 다 태우고 있었는데 그 불이 한순간에 탁 꺼지는 거야. 비가 온 게 아니었어요. 산소가 차단된 게 아니었어요. 그냥 기도하니까 막 진을 사르던 그 불이 탁 꺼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요, 그 사람이 기도하면요, 환난의 불도 끄고요, 어려운 문제 불도 다 끄고요, 다 꺼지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앞에 이 시간 기도할 때 이런 환경과 삶에서 주어졌던 일어났던 이런 환난의 불, 소멸의 불 다 꺼지기를 지금 축원합니다. 그거 꺼야지 여러분들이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책임을 져요. 보장을 하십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아멘. 믿기를 원합니다. 믿기를 원합니다. 자, 보세요. 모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딱 말씀하니까 그 뒤부터 이제 해방의 역사가 일어났어. 해방 역사가. 그냥 애굽의 그 엄청난 군사 눈 뜨고도 못 막아요. 그냥 걸어나와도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은요, 해방받아요. 결박에서 해방받아요. 삶의 그 어렵고 복잡한 그런, 그런 문제에서 해방받아요. 다 해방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모세와 함께 함께 하시니까요, 홍해의 기적이 일어나요. 그냥 갈라져 버려요. 그냥 앞길이 막혀도 걱정할 거 없고요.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버리고 뚫어볼 것이니까. 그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사람의 증거예요. 지금 어떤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거요, 그냥 다 해결될 문제예요. 잠깐 내가 기도하는 시간까지만 있는 거예요. 잠깐. 내가 기도하는 시간까지만 그 문제가 있는 것이지, 기도하고 나면 이거 다 해결될 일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광야를 걸어가다가 먹을 양식 없었어요. 그거 걱정하지 마요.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줘요. 왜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줘요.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뭐 걱정할 거 없어요. 왜? 그분이 함께 하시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이런 만나 역사가 일어나게 만들어 주시니까요. 반석에서 생수도 터져 나오잖아요. 갈급합니까? 해결돼요. 시원해져요. 만족해집니다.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만 내가 입으면 돼요. 할렐루야. 그리고 힘차게 나아가면 홍해도 갈라지고 반석 생수도 쏟아나서 내 삶을 시원케 만들어주시고 다른 사람도 시원케 만들어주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또 보세요. 광야에서 그 광야에서 메추라기가 올 줄 누가 알았습니까? 누가 상상을 합니까? 더구나 그렇게 많은 메추라기가. 하나님께서 바람 일으키면 돼요. 여러분들은 축복의 바람이 일어나면 됩니다. 그러면 돼요. 여러분들에게 은혜의 바람만 불어닥치면 돼요. 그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듣고 막 은혜만 받으면 돼요. 은혜만 받으면. 은혜만 받으면 됩니다. 은혜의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은혜가 막 충만해가지고 은혜를 받아가지고 내 속에 막 기쁨이 막 쏟아나오고 하나님 금방 나를 어떻게 할 것 같아. 막 금방 어떻게 할 것 같아. 이런 게 되면요, 맘만 먹으면 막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막 금방 어떻게 해줄 것 같아요. 이게 은혜 받으면. 그럴 때 뭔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바람 한 번 부니까 메추라기가 쌓이더란 말이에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의 바람이 임하시고 축복의 바람이 임하셔서 보이지 않던 그 광야에 메추라기가 쌓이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물질도 몰아다 주시고 물질도 끌어다 주시는 그 역사 일어나기를 주님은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요, 그가 한 번 딱 기도하니까 손 들고 있으니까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은 백 퍼센트 이겨요. 그래서 절대 패하는 법이 없는 거예요. 백 퍼센트 이겨요. 패하는 법이 없는 거예요. 성경에 무수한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믿는 가운데요, 어려움 만납니다. 근데 믿음의 사람이 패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패한 적 없습니다. 완전 위기에 몰린 같았는데 이겨요. 역전돼요. 전화위복 됩니다. 사자굴 던짐받았다고요? 살아나와요. 북수에 던짐받았다고요? 살아나와요. 완전히 에워쌈을 당했다고요? 이겨요. 뭐 오십만 대 백만 전쟁한다고요? 이겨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이기는 거예요. 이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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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는 이긴다. 나는 이기는 자다. 이기는 자다. 이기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준다 그랬어요. 이기는 사람에게. 기독교는 이기는 종교예요. 이기는 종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이기는 자지 패하고 지는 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어떤 일에도 어떤 사람에도 나는 예수를 믿는다. 하나님하고 함께 하신다. 그럼 나는 이긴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어디를 가든지 이기더라. 이겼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기는 능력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예수를 믿었다. 함께 하신다. 그러면 그 순간에 뭐가 옵니까? 믿음이 와요. 자신감이 와요. 담력이 와요. 하나님은 그 믿음과 그 자신감, 담력을 보시고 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예수를 믿으면 간이 좀 커야지. 간이. 간이 좀 커지 않은 것이지, 예수 믿었는데 간이 적어서 소심하면 그만큼만 주님께서 일하신다고요. 소심하면. 대범하고 대장부 같은 믿음을 가져야지 하나님도 크게 일하시는 것이지, 소심해가지고 뭐든지 그냥 그렇게 하면요, 그만큼밖에 일할 수가 없어요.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은, 능력을 받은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은 막 대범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그게 믿음이거든요. 우리는 이깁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불을 끄잖아요. 오늘 여러분들 환난의 불이 있다 그러면, 손해보는 일이 있다면 다 불 꺼야 돼요. 다 그 불 꺼버리고 다시는 그 불이 일어날 수 없도록 완전 소멸시켜버리는 그 능력의 삶이 나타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그래서 모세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그 증거를 통해서 그 수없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를 통과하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하지 않았다고 하면요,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통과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모세도 그 일을 감당할 방법이 없어요. 그가 받은 복은요, 그 능력을 행하는 그런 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복을 받은 거예요. 그 요셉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한 자가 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모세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내, 나의 하나님이다. 이 하나님 오늘 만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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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모세에게 일하신 그 모든 능력들이 여러분들 환경과 삶에서 또 인생에서 앞으로 사는 그런 삶에도 다 그대로 나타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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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이라는 거예요. 우리 믿음을 그래서 아무도 넘어뜨리지 못해요. 그 인내를 통해서 우리는 연단됐습니다. 항상 기쁨의 삶을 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